안녕하세요, 겜생이 여러분, 겜생돋보기예요. 으, 오늘은 광란의 탱크. 광란의 탱크는 체력 삼백이십만, 공격력은 삼만이 조금 넘고 사거리가 무려 삼백구십입니다. <laughs> 사거리가 상당히 길어요. 그래서 이번에 쉽게 공략하려고 죄수를 가져왔는데 막상 써보니까 죄수는 어 진짜로 안 좋아요. <laughs> 죄수보다는 고양이 드래곤, 드래곤과 죄수 둘 다 있으시면 둘 다 가져오시고 해커도 있으시면 가져오시면 더욱 도움이 될 거예요. 참고로 라인이 잘 밀리기 때문에 스나이퍼는 필수로 가져오셔야 합니다. 그리고 야옹컴. <laughs> 준비물은 여기까지고 육 고방 정도 챙겨서 가봅시다. 초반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고릴라 아저씨가 등장. 체력은 사만. 무트로 한방이니 걱정 마시고 가볍게 무트를 뽑아주세요. 무트의 공격 한방 모두 만세를 부르며 바이. <laughs> 이럴 때는 무트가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공속만 조금 빠르면 하는 아쉬움이 남네요. 그리고 잠시 뒤에 등장하는 부엉이 눈썹. 체력은 삼만으로 무트의 점심이죠. 부엉이 눈썹을 잡으시면 돈이 많이 모이기 때문에 일고양이는 max! 일고양이를 팔렙까지 올려주시고 나서 야옹컴을 켜주셔야 합니다. <laughs> 일고양이 팔렙까지 안 올리고 야옹컴을 키면 야옹컴이 바보가 됩니다. 드디어 등장한 광란 탱크! 최고의 고기방패죠. <laughs> 그건 그렇고 요 앞에 있는 오리들이 가장 성가신데 체력이 무려 십이만으로 무트가 두 대 때려야 잡을 수 있는 스펙이에요. 그리고 처음에 죄수가 아쉽다고 한 부분이 왜 그러냐 하면 죄수가 원거리라 공격이 닿지 않는 사각지대가 있는데 고릴라가 파고 들어갈 경우가 종종 많이 발생하더라고요. 그래서 죄수보다는 고양이 드래곤 가져가는 것이 더 좋다는 겁니다. 여기서부턴 야옹컴을 켰기 때문에 제가 할 일은 없고 응원이나 해야 하나? 이겨라! <laughs> 이겨라! 실은 밀릴까봐 얼마나 조마조마하게 봤는지는 몰라요. 그렇게 한 오 분 정도 지나고 음? 아직도 싸우고 있네. <laughs> 그, 그리고 나서 다시 오 분, 총 십 분 정도 싸워주시면 탱크를 잡게 되는데 라인이 쭉 밀리니 안전하게 싸우기 위해서는 스냥이퍼 꼭 챙겨오세요. 나머진 성부로 클리어. <laughs> 오늘의 결론! 사거리 싸움이란 점점점. <laughs> 겜생이분들 모두 참고하셔서 쉽게 클리어하세요. 마지막은 팬아트로 마무리. 먼저 휴양지님, 겜생돋보기 마크와 캐릭터 완전 귀여워요. <laughs> 후드티까지 입고 있는 모습과 저것은 저인가? <laughs> 뭔가 돋보기로 열심히 찾고 있는 모습이 보이시나요? 그것은 바로 공략입니다. 겜생돋보기 캐릭터였어요. 마지막은 블록마스터님, 새로운 능력을 생각해 주셨습니다. 독 데미지 내성, 엑스 퍼센트 확률로 와이 퍼센트 내성에 대한 자세한 설명까지 나와 있는데 확실히 앞으로 독 데미지 적들이 많이 생김에 따라 데미지 내성도 필요해질 것 같군요. 뚜둥! 언제나 재능 넘치는 팬아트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 어우!